반갑습니다. 이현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휴가 다녀와가지고 영상을 계속 못 찍었는데 휴가를 다녀오고 나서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베트남 다녀오면서 사온 물건이 있는데 오늘은 그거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해요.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사온 게 바로 이건데 어, 이거를 까기 앞서서 제가 이거를 포장을 뜯으면은 어, 포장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포장되어 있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혹시나 사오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포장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고 올 수 있게 이렇게 끈 형식으로 만들어졌고요. 박스 이런 식으로 다 안전하게 담아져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이렇게 기내에 반입해가지고 들고 왔고, 음, 혹시라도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참고해주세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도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해놨습니다. 네, 참고해주세요. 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네, 제가 검은색 옷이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예요. 보이시나요? 가까이. 네, 블랙펄입니다. 블랙펄. 제가 베트남을 다녔는데 베트남 호이안에서 이런 수제 배, 배 모형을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한눈에 꽂혀가지고 이걸 구매하게 됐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비닐을 뜯어봤는데 잘 보이시나요?
배 위에는 종이가 두 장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설명서도 간단하게 나와 있고 뒤쪽에도 순서대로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이걸 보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뒷면은 베트남어로 되어 있습니다. 노끈을 풀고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 얘를 세우고 얘를 세우고 음, 됐다. 서고 얘를 놓고 음, 서야겠어.
기둥을 네, 여기 보면은 못이 있습니다. 이렇게 못. 이 못을 여기 넣어주면은 이 돛이 이렇게 고정되게 됩니다. 이 못을 끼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오래 걸리는데 이해해주세요. 이 못을 끼면 됩니다. 잘 끼겠는데 구멍이 없어가지고 감으로 껴야 돼요. 감으로. 오, 꼈다. 이쪽도 끼고 이제 앞쪽, 앞쪽 조립. 자, 앞쪽. 음, 여기 보면 숫자가 여기 일, 뭐 이, 이, 삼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이 배에도 똑같이 여기 숫자 있습니다. 이, 이쪽에 이거, 이거였나? 일, 일 번, 배에도 이 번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도 돛 같은 데도 일 번과 이 번 이렇게 있습니다. 얘를 이제 배랑 연결해주면 됩니다. 여기 또 보면은 여기도 돛에 육 번, 육 번이 요쯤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여기 육 번, 이 돛에 연결되어 있는 육 번, 육 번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면은 완성이 되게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부분 조립 꼈고 이제 얘를 세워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어디다 세우지? 오 번, 육 번, 칠 번, 삼 번. 아, 여기 삼 번 있다. 삼 번이 맞고 삼 번이 적혀있던 줄은 삼 번, 삼 번 위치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꽂고 조금 조금 더 하면은 연결할 수 있는 이거 먼저 뜯어보자. 고리가 있구나. 고리, 고리 연결해주면 되는구나. 사 번을 풀고, 와, 진짜 좀 어렵다. 음, 이렇게 풀고 이거를 사 번 고리에 연결. 신문지를 푸니까 이렇게 고리가 나왔고, 얘는 여기 있는 고리. 고리 보이나? 안 보이나? 이 돛에 고리가 있거든요. 이 고리에 연결시켜주면은 연결이 됩니다. 일단 먼저 앞에 있는 거 먼저 연결해야겠어요. 안 닿으니까 위에부터 육 번부터. 자, 육 번은 이 층. 이 층에 있는 육 번부터 한번 연결해야겠어요. 자, 얘는 이 층에 육 번. 음, 육 번 금방 되네. 얘는 칠 번. 다 연결된 것 같다. 일단 다 연결은 한 것 같고, 여기서 이걸 조여주거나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선 연결까지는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래도 쭈글쭈글하고 탱탱하지가 않은데 이걸 이제 조여주면 끝날 것 같아요. 한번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와, 빡세다. 음, 조일 게 엄청 많다. 빡세다. 진짜 빡세다.
자, 이렇게 이 배. 아, 근데 내 동영상 처음에 시작할 때 오늘 뭐 하겠다고 설명했나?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자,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어떠세요? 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진짜 실제 블랙펄처럼 생겼어요. 캐리비안 해적의 black pearl. 제가 자세한 거는 이렇게 쭉 줌 당겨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신기한 게 이쪽 보이시나? 여기 이게 이런 식으로 방향 조절하는 키도 있어요. 키, 방향 키 또 이렇게 움직이고 되게 퀄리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 닷, 닷이라고 하나요? 닷 같은 것도 달려있고 보이시죠? 흔들흔들 거리는 거. 그리고 되게 사이즈는 이만한데 몇, 팔뚝? 팔뚝보다는 팔뚝 한 개, 일 점 팔? 팔뚝 일 점 팔 개 정도 크기고 퀄리티도 되게 좋은 걸로 보입니다. 제가 쭉 줌으로 당겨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자세히 보면은 여기 있는 줄들을 제가 빳빳하게 다 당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을 빳빳하게 당긴 거고, 안에 자세히 보면은 뒤쪽에는 이런 계단도 보이고, 음, 여기 뭐 선장실 같은 건가요? 이런 것도 보이고, 이 배, 뭐 비상용 배인가? 뭐 탈출용 배도 보이고, 뭐 안에 구슬 같은 것도 보이네요. 음, 근데 계단, 계단? 이 계단도 따로 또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이 앞에는 뭐 별거 없고 따로 별거 없고요. 여기 보면은 이건 뭐죠? 캐리비안 베이 보신 분 있나? 이 뭐죠? 누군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옆에 구슬이 나가는 걸 표현했나? 이거 구슬들이 대포인가? 네, 그런 걸로 구슬. 이게 대포 알인가 본데요. 이게 대포 이렇게 있고, 자, 이런 것도 잘 표현해놨습니다. 뒤에 뭐, 이건 뭐야? 이건 재질 모르겠는데 뭐 나무 재질은 아니고 이렇게 뚫려있는 재질로 해놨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거 움직이는 거, 방향키, 방향키를 움직일 수 있네요. 그다음에 여기 닷, 아, 돗, 닷, 닷, 돗, 닷. 네, 아무튼 이게 보이고요. 이 뒤에 이쪽 방향은 뭐 별거 없어요. 똑같이 생겼어요. 이쪽 반대 방향도 뭐 설명드리면 좋은데, 네, 이쪽만 좀 잘 보이게 됐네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보물상자인가? 음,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와, 이거 쉬워 보이는데 조립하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정말 힘들게 조립한 것 같아요. 이거 땡, 줄 당기는 것도 그렇고, 이거 처음에 눕혀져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거 세워, 네, 이거 눕혀져 있던 거, 이런 세운 거, 세우기도 힘들었고 이것들. 와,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니까 촬영도 힘들었고 어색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뭐 블랙펄 만드는 거 완성해봤고, 제가 그거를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이거 어디서 샀는지. 이거는 제가 호이안, 호이안 올드타운 그쪽 거리에 이렇게 나무로 만든 수공, 수공예로 만들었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무로 만든 배 파는 가게들이 있어요. 가게가 있었어요. 거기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 샀고, 여러분들도 제가 영상 처음에 그 보여드린 것처럼 포장을 잘 해주니까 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인사했지만 지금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